골프 치는 할아버지와 뒤에서 코치하는 강아지 모습입니다. 아, 루피야, 잘 쳤어, 못 쳤어? 잘 치면 꼬리를 흔들어 봐. 자, 다시 시작합니다. 어, 잘 친 것 같다. 루피가 가슴을 들었어.
쳤냐? 어? 잘 쳤어? 그래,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
어, 꼬리를 흔들었구나.
어, 그래. 할아버지 잘 쳤다고? 그래.
다시 한번 봐봐. 아니야, 루피야, 뒤로 물러서.
자, 자, 자.
뒤에서 봐야지. 아, 옆에서 보려고?
어.
자, 잘 쳤다고 더 이상 볼 게 없다고 루피가 물러납니다.
<laughs> 아, 아니요. 거기서 지금 앉아서 보고 있잖아.
이번엔 반응이 없어요.
<laughs> 야, 잘 봐. 그래. 어때? 잘 쳤어? 응?
아, 꼬리를 흔들었습니다.
<laughs> 그래, 그래.
<laughs>
야, 우리 코치가 칭찬을 해줬구나.
아, 이번엔 좀 약간 예민한데요.
어, 어때? 어, 꼬리 안 흔들어?
<laughs> 네.
아, 그래. 알았어. 이제 더 잘 쳐볼게. 어떠냐? 잘 쳤냐? <laughs>
<laughs> 이상입니다.